여기 안 오나?
뒤쪽 없지.
아니, 몰라요. 지금 S쪽, S쪽. S쪽에서 총 날라왔어, 아까. 근데 어디인지 모르겠다.
나는 300방향 보고 있을게. 20초.
여기 없는 것 같아.
SW.
와, 에미사.
300. 에미사는 SW 방향 있다.
야야야, 저기, 저기, 저기.
그렇지. 방향.
105, 105, 105.
105?
어디야? 아씨. 도망가야지. 죽었네, 이거.
일로 와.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좀만 올라와.
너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버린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우연아 위쪽 좀 봐줘.
어,
위에 식스맨 있거든. 구상 있냐?
그냥 있어요.
지금 보면 SW에 에미사 있었고 NW에 식스 있었어.
어.
아, 이거 올라가면 좆되는데.
일로 와, 일로, 일로 와, 일로.
아, 라인 타자. 일로 라인 타자. 이쪽, 이쪽, 이쪽. 이쪽 라인 이쪽.
민형이 뒤를 봐, 뒤를.
오, 좋아, 좋아.
저요?
먹었다. 여기.
도망갔어.
바위 앞에 있어. 좋아, 바위에 있을 수 있다.
뒤로 돌 것 같은데?
바위 여기 있을 수 있다. 이번에.
어, 소리, 발소리, 발소리. 박도르로 죽여주겠어.
어, 봤다. 앞에 두 명. 300방향 두 명. 올라와도 돼. 올라와도 돼. 엎드려서, 엎드려서. 엎드려, 엎드려.
야야, 어, 됐어, 됐어.
바위 300방향 두 명 봤지? 바위 먹는다, 내가 이쪽.
어, 어, 보인다, 보인다. 야, 근데 쟤네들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우리,
둘밖에 안 돼.
쏘지 마, 쏘지 마. 왜?
어, 절대 죽이지 마.
아래쪽. 쟤네들이 에미사 팀이구나. 왼쪽만 조심해라, 왼쪽.
피 채워, 피.
열심히 싸우고 있네.
드링크 먹어. 쟤네들 쏘지 마. 충분해, 지금. 괜찮아.
세 명이다, 세 명. 세 명이다.
뭐야, 331이요?
어.
아, 일 짠하다. 내가 그만 알지. 냅둬, 일이라도. 아직, 아직, 가지마, 가지마.
저거 오면 잡으면 되겠네요, 만약에.
3, 3, 1이니까. 아씨, 걸리네.
야, 뭐야. 왜 이쪽에 던져? <laughs>
잘못 던졌어. 이따 온다.
오른쪽, 오른쪽.
온다.
야, 우리 시야인데? 됐다, 됐다.
아, 뭐야.
소리 좋다.
이따 또.
소리 좋아.
오오오, 가까이 왔다.
온다. 바로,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두 명. 동현아, 왼쪽 바로 앞에.
잡았어요, 기절.
Nice.
오른쪽에도 있는.
우측, 우측, 우측. 345방향.
Nice.
345방향. 잡았냐, 345방향?
아니, 아니, 못 잡았어, 못 잡았어.
아니, 못 잡았어요. 오른쪽 있는 것 같은데?
345방향. 오른쪽, 우리 오른쪽, 우리 오른쪽.
잡았어요.
한 명.
살려줘야 될 것 같은데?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온다, 온다.
N쪽, N쪽, N쪽.
애니, 애니. 돈다, 돈다.
애니 345, 345 나무 뒤에.
오른쪽 봐줘.
이겼다. <laughs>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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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다.
벡터.
고생했다, 야, 막판.
<laughs>